The Alchemist by Paulo Coelho. 알케미스트 파울로 코엘료.
알케미스트는 브라질의 작가인 파울로 코엘료가 1988년에 출간한 소설입니다. 이 책은 전 세계에서 인기 있는 작품 중 하나이며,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어 출간되었습니다. 이 소설은 주인공인 안달루시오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안달루시오는 스페인의 안달루시아에서 출발하여 에지프트 사막을 거쳐 이집트의 피라미드까지 여행하면서 자신의 인생의 목적을 찾아갑니다. 소설에서는 삶의 목적을 찾는 것, 운명과 자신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자신의 꿈을 쫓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또한 심오한 인생 철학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어서 여러 층위로 이루어진 이야기입니다. 알케미스트는 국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한국어로 번역된 책은 알케미스트 인생을 바꾸는 마법의 고서라는 제목으로 출간되었습니다.